용인 전원환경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용인 구함부동산입니다. 저희 집 정원에 대형 까마귀가 와서 물을 마시는 걸 제가 목격하고 <laughs> 바로 동영상을 촬영했던 동영상입니다. 검색창에 용인 구암부동산을 검색하시면 용인 수지부터 양지까지 최다 매물을 보실 수가 있고요. 향림동산은 기본적으로 최다 매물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전원생활 30년째 하고 있는 제가 정말 사고 싶은 주택입니다. 그 정도로 손볼 거 전혀 없고 심플 모던한 주택이라서 제가 여러 번 블로그랑 유튜브를 올렸을 거예요. 가격을 비우다. 오늘 최종적으로 매매 금액 5억 8천까지 말씀을 하셔서 제가 다시 유튜브를 찍으러 갔었고요. 오늘 촬영을 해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. 우리 예삐 처음 오신 분 <laughs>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집에 뭐 장점이 많지만 어린 자녀하고 전원생활을 너무 풍요롭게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아이들 교육 때문에 타 지역으로 가셨어요. 그래서 정원에는 이제 방갈로도 있고 1층에 이제 대형 썬룸, 그 다음에 3층에 가족실 겸 이렇게 DVD 룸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모든 기구가 필요하시면 뭐 다 드리고 갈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는 주택이 주차장 빼고도 한 45평 정도 됩니다. 실사용 면적은. 정원에 딱 들어오면 대형 썬룸, 주인분이 워낙 당구를 좋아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사계절 카페 공간인데 이제 당구장을 여기다 설치를 하셨더라고요. 앞에 보시면 이제 방갈로도 있고, 땅이 정원이 이렇게 큰 땅은 아닌데 정말 알차게 작은 연못도 만드셨고 저렇게 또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저런 공간도 만드셨고 참 전원생활을 풍요롭게 하셨던 것 같아요. 전원주택이 제일 중요한 게 출퇴근 거리입니다. 매매하는 집에서 차로 한 5분 거리에 자동차 전용도로가 있습니다. 자동차 전용도로를 이용 시 신갈 IC가 한 7분 정도면 도착합니다. 출퇴근 거리 꼭 체크하세요. 출근 거리가 멀면 집이 짐으로 돌변합니다. <laughs> 매매 금액은 5억 8천으로 마지막 픽스됐습니다. 처음에 6억 8천부터 시작을 했고 이분이 구입 당시에 총 들어간 돈이 6억이 넘어요. 그래서 정말 자녀들 교육 때문에 지금 부동산 경기도 안 좋고 그래서 많이 마음을 비우고 5억 8천까지 내렸습니다. 1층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인데 우리가 동영상을 찍으면서 이 보조 주방 지금 오른쪽에 세탁실을 안 찍어요. 세탁실도 커요. 세탁실을 또 놓쳤네요. 1층은 거실하고 주방, 방향은 동남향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동남향. 저런 뭐 그 주방 테이블 같은 경우도 주인분이 워낙 이런 걸 만드시는 걸 좋아하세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필요하신 분한테 다 드리고 갈 겁니다. 1층에는 이제 게스트용 화장실이 입구에 있고요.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2층에는 이제 안방하고 또 방이 있고 대형 욕실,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자녀들 방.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고 있고, 이 단지가 도시가스 지금 작업 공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단지가 상하동이면 바로 동백하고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도시가스 들어오는 거는 이제 올해 안으로 되지 않을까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전원 환경은 이 집 뒤서부터 멱조산이 다 붙어 있어요. 발음도 힘드네. 멱조산. 그래서 사계절 산책, 등산이 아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는 지하 벙커 주차장을 또 촬영을 안 했는데, 지하 벙커 주차장에는 그 전기 충전 하는 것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런 거 다 드리고 갈 거고, 이제 3층을 올라왔는데요. 3층에는 이제 방 두 개인데 지금 이렇게 지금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고, 방 두 개. 이렇게 여기도 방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영화관 가족실로 사용해서 저런 거 원하시면 다 드리고 갈 겁니다. 오디오서부터 다. 그래서 원하시는 분한테 다 드릴 거고, 이 방 끝에 보면 이렇게 작은 프라이빗한 테라스가 있어요. 저 뒤에 왼쪽이 멱조산으로 다 붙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전망 좋은 프라이빗 하면서 위치적으로는 제일 높아서 탁 트여서 앞으로 평생 가리는 건 없어요. 그리고 주택관리도 워낙 잘하셨고, 매매 금액도 지하 벙커 주차장 없는 집들이 보통 6억 5천에 나옵니다. 이 단지. 그러니까 이분이 구입 당시 거의 6억이 넘었는데 지금 5억 8천에 관리 잘한 집을 매매로 내놨습니다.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주택의 상세 내역이 있습니다. 용인 구함부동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